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티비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사주풀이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 또 소승이 여자가 남편복, 재물복, 자식복이 없는 사주 원국을 보면서 어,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아, 일 번으로 아, 경신, 을유, 신축, 신묘 일 이렇게 이제 사주 기둥을 세워놨습니다. 자, 요 신축일에 태어난 남자가 건명 남자인데요. 남자가 어, 나와 같은 비견 어, 겁재, 어, 비견 겁재가 있어서 이 사주는 완전한 신왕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신왕한 사주가 어, 즉 어, 정편재가 정편재가 부인성인데 어, 본인은 너무 강하고 요 부인성은 너무 빈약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음, 여자를 상당히 힘들게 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여자 입장에서 보면은 음, 남편이 어, 본인을 너무 힘들게 한다. 그래서 본인은 남편 복이 지지리도 없는 여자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자 그런데 음, 여기 밑에 보면은 제가 어, 남자 사주가 신강하여 정편재를 칠 때 여자 견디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이제 신왕한데 이 을목이 어, 즉 링 코너에 넣어놓고 두들겨 패는 형국이 돼서 이 여자는 남자로부터 상당히 어, 힘든 삶이 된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 결혼하기 이전에는 이렇게 이 신금이 어, 지장간의 신금과 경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경금이 마음이란 놈이 요 을목을 보고 반해서 나는 너 없이는 못 산다 하여 결혼하였건만 왼수도 왼수도 이런 왼수가 있을까? 즉 나중에 그러한 음, 것이 어, 나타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즉 이것이 이제 그 을경합으로 만나서 결혼해서 살아보니 어, 그러한 어, 형국이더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제가 이렇게 이제 신금과 요것이 이제 그 우리가 묘신 어, 귀문관살이며 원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나 이렇게 지지만 보지만 요 천간 요것도 음, 묘신 귀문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좋다 해서 만나서 살아봤더만은 나중에 보니까 미워하고 증오하고 원망하는 그런 독심만 남게 되고 아, 귀문관술로서 아, 미쳐 돌아가는 삶이더라. 누가? 여자가 그렇다는 얘기죠. 여자가 이 남자를 만나서 상당히 힘들게 살아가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남편 복이 치질이도 없다 이 말이죠. 자, 두 번째, 이렇게 신축, 병신, 갑신, 을축 이렇게 사주 이제 기둥을 또 썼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지지 요 밑에 풀이를 아, 정편관이 혼잡된 사주, 아, 관성이 입묘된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요게 정관, 편관이죠. 그래, 정편관이 이렇게 이제 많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 이 정편관이 어디로? 축중에 어, 묘로 들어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남편 복이 없는 사주가 되었는데, 어, 또 역시 이렇게 정편관이 많다 보니까 혼잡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혼잡됐다는 거는 이 사람도 만나야 되고 요 편관도 만나야 되고 그런 입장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만나는 사람마다 어떻다? 음, 부, 어, 남편 복이 없다 보니까 요 남편이 어디로? 축 속으로, 이렇게 시주의 축과 연지의 축 속으로 어, 만나면 얼마 못 가서 사라지는 형국이더라. 음, 그러다 보니 어, 남편 복은 지지리도 없다. 그래서 제가 남편 복, 자식 복 지지리도 없다. 남편 복 없으면 돈복이라도 있어야 살지. 이게 사는 게 아니구먼. 내가 그렇게 썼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 갑목의 입장에서는 어, 목극토 하는 게 정계, 이제 재물이고 돈이죠. 그런데 이 돈도 역시 어떤 형국이냐면, 어, 음, 관인상생으로, 어, 관인상생으로, 어, 아이, 아이고, 어, 어, 관성을 생하니 관인상생이 맞네요. 어, 이 제가 관을 생하고 관이 역시 나를 어, 극하는 형국이라서, 어, 즉, 요 재 또한 기신으로 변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돈복, 재물복, 음? 자식복. 어, 요 이게 이제 자식인데 목생하면 자식이죠. 근데 이 자식도 어, 자기의 그 본분을 잃어버리고 요쪽에 이제 그 신금과 즉 하불에는 아버지하고 단단히가 돼가지고 어머니를 극하는 형국이다. 요러니 어떻습니까? 남편복도 없고 자식복도 없는 사주. 응? 어, 그나마 돈이라도 있으면은 어, 돈 보고 살 건데 돈도 역시 이렇게 이제 어, 관성을 세워 관은 나를 극하는 기신으로 변해서 돈복도 없는 사주가 돼서 어, 이 여자 역시도 응? 남편복과 돈복과 자식복이 지지도 없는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어, 신의 신묘 기유 무진. 자, 이렇게 이제, 사, 이제 사주 기둥을 썼습니다. 이것도 이제 역시 어, 본명 여자인데요.
여자 사주의 식상이 강하여 어, 정편관을 칠 때 어, 남편복은 지지도 없다는 것을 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토생금, 토생금, 토생금 하면 이게 이제 전부 다 식신이네요. 자, 식신이 이렇게 가, 강하면은, 자, 남편성은 요 편관, 즉 편관이 목극토하는 편관이 이 사주에서 남편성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그, 어, 묘유충으로 묘유충으로 깨버리니, 어, 자식 놓고 나니까 어때요? 응? 남편과는 인연이 다 해서, 어, 인연이 다 해서 이혼하고, 이혼하고, 남편과 이혼하고, 음. 어, 식상이 강한 사주, 자식 놓고 이혼하여 자식 키운다고, 아, 고생 고생하여 자식 키워놓고, 키워놓으니 자식도 나몰라라 한다. 이 일을 어찌할꼬, 내가 이렇게 이제 제목을 썼는데요. 자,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이제 그 남편 자식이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셋이. 그래서 자식을 셋을 놓고 나니 이 남편의 입장에서는, 음? 어, 자식한테 두드려 맞는 형국이 돼서 금극목으로 두드려 맞, 묘유충으로 두드려 맞는 형국에서, 어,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음, 처자식을 버리고 이제 이 남자는 이혼을 했겠죠. 그런데 이 여자는, 음, 자식을 보고 키운다고, 어, 열심히 고생고생하여, 어, 자식을 키워놓으니 자식성이 기신이다 보니까, 자식이 기신이다 보니까, 어, 나는 본인은 자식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건만 자식은 나 몰라라 한다. 그러니, 어, 남편복 자식복도 지지리도 없는, 어, 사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 사주가, 여자 사주가 즉, 어, 식상이 강하면은, 어, 식상이 강하면은 관을 쳐내기 때문에, 관을 쳐내기 때문에 남편복은 지지리도 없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여기, 어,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비식재관, 이거는 상생이죠. 자, 이렇게 이제 토생금 하면은 이게 이제 자식성인데요. 어, 이렇게 이제 여기에는 또 제가 비재인식 관을 써놨습니다. 이렇게 식상이 강하면은, 음, 나의 관, 남편성이죠. 남편성을 쳐내기 때문에 이 여자는 남, 자식복과 남편복이 시기리도 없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사주 이제 그 모델이 나와 있을 때 어떤 여자가 딱 보면 사주를 보면은, 아, 식상이 왕하면은, 음, 식신상관이 왕하면은, 아, 남편복은 지지도 없구나. 그리고, 어, 음, 자기가, 어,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사는 팔자가 되었구나. 그래서 자식복과 남편복은 지지도 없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또, 음, 정편관이 혼잡되고, 어, 관성이 입묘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많은 남자를, 응? 만나긴 만나지만은 만나는 남자마다 어디로 보낸다? 묘로 보내고 나니, 음, 음, 이렇게 이제 자식성도 목생하면 여기 이제 그 자식성 식신 자신인데, 이렇게 역시 남편과 병신 합수해서 기신으로 변하니 자식 또한 나를 힘들게 하는 사주다. 그래서 어, 관성이 혼잡된 사주, 관성이 입묘된 사주, 남편복, 자식복, 지지리도 없다. 남편복 없으면 돈복이라도 있어야 살지, 이게 사는 게 아니구만 하는 것은 요렇게 이 관이, 제가 이 재성이 관을 어, 토생금 금극목하기 때문에 요 재도 역시 어, 기신으로 변해서 어, 돈복도 치질이 없다, 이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요 사주는 경신, 을유, 신축, 신묘. 자, 남자 사주가 너무 신왕해서 신강해서 어, 여자를 음, 즉 코너에 몰아놓고 어, 두들겨 패는 형국이 돼서 어, 상당히 힘들게 하는, 여자를 힘들게 하는 사주다. 여자 입장에서 보면 어때요? 남편 복이 지지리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처음에 만날 땐 의경합으로 나는 너 없이 못 산다 하여 결혼하였건만 왼수도 그런 왼수가 없더라. 왜 그러냐? 묘진 기문관산이요 원진이더라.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이제 그 사주 기둥을 탁 보면은 어, 아, 여자 사주의 식상이 많으면은 관을 치기 때문에 남편 복이 없다. 남자 사주에서 어, 재를 너무 극하면은 어, 여자는 어, 남편으로 인해서 주눅이 들어 사는 사주다. 이렇게 어, 설명하면은 알아들으시면은 대번 이해하기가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어, 남편 복 없는 여자 어, 사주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성불합시다.